원장님, 보통 이제 백내장, 녹내장이라고 하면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질환이라고 많이 생각을 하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또 들어보면 40대에도 이렇게 녹내장이나 또 백내장이 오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음, 맞아요.
그거는 왜 그런가요?
우리가 이제 백내장 흔히 그러면 그냥 60대도 사실은 빠른 거고요. 한 7, 80대 되면 이제 백내장 생긴다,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즘 들어서는 4, 50대, 60대까지도 생기는 백내장이 좀 빨라졌어요.
아, 네.
그걸 저희가 초로 백내장이라고 그러는데 심지어는 30대에도 백내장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것이 아마도 저희 생각에는 대기 오염이라든지 공해 물질이라든지 예전에 없던 물질들, 전자파라든지 그런 것들이 원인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